안녕하세요. 바이올린 강의를 맡게 된 김동현입니다. 저는 현재 어, 경기 피마, 필하모닉 오케스트라에서 바이올린 연주를 하고 있고, 어, 많은 아이들도 가르치고 있고, 현재 조이풀 청소년 오케스트라에서 어, 또 지휘를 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어, 어떤 내용을 강의를 할 거냐면 어, 비브라토에 대해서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여러 아마추어나 어, 또 아이들, 그 다음에 입시생들, 그 다음에 어, 취미든 전공이든 상관없이 비브라토가 가장 어, 바이올린을 배움에 있어서 어, 가장 관심거리일 것 같습니다. 오늘 해볼 방법은요, 어, 세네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. 어, 메트로놈을 이용한 방법이 있고요. 그 다음에 메트로놈을 이용한 방법을 사용해서 어, 비브라토가 일정하게 하는 방법을 배우고, 그 다음에 그 폭 넓이에 대해서 또 설명을 드리고, 그 다음에 그 폭, 폭 있는 비브라토를 하면서 음과 음을 연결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어, 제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 실제 연주곡에서 어떻게 어, 응용할 수 있는지 한번 어, 연주를 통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방법은요, 메트로놈을 이용한 방법입니다. 어, 일단 육십을 기준으로 삼도록 하겠습니다. 육십이 어, 저희가 시계에서 얘기하는 일 초입니다. 네, 그래서 그냥 기준으로 삼았고요. 팔십이든 백이십이든 상관없습니다. 한번 육십의 어, 비브라토 두 박자에 어, 어떻게 응용해서 연습하는지 한번 보십시오. 왼손. 일단 화를 두 박자로 긋습니다. 네, 그 다음에 레를, 레를 한번 비브라토 연습하는 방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한 박자로 해보시고, 그 다음에 반 박자, 반의 반 박자, 셋 있다는 표, 어, 무제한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가능하죠. 그래서 이거를, 어, 여러 가지 템포로 또 바꿔가지고 팔십, 백이십, 네, 본인이 원하는 그런 빠르게 비브라토를 할 수 있고요. 지금 좀 주의해야 할 점이 뭐냐면, 어, 비브라토가 혹시나 이렇게 연습하시다 보면 이런 현상이 생깁니다. 그러니까 끊어지는 거죠.
네, 이 방법이 틀렸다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이걸 반복적으로 습관적으로 하시다 보면 이렇게 잘못된 경우가 이런 경우입니다. 폭이 너무 넓어서 네, 뭐 이런 소리를 좋아하는 분도 계시겠지만 어, 사실상 좀 민첩하지 못하고요. 그 다음 음을 짚기가 그 다음 연결하기 힘들고, 예, 어떤 특정한 곡에서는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만 어, 이렇게 어, 기준으로 삼기는 조금 곤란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느리게 연습하시더라도 어, 손가락 관절이 굉장히 부드럽게 바뀌는 거를 연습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실제 비브라토 하실 때도 관절이 굉장히 부드럽게 바뀌고 바뀌는 그 폭이 굉장히 둥글게 파도처럼 이렇게 바뀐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실제로 뭐 파장 조사를 하면 물론 이렇게 꺾여서 나오겠지만 어, 소리로 들었을 때 이렇게 소리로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. 어, 이렇게 부드럽게 부드럽게 하시면 그 음정이 그 중간음으로 어, 이렇게 명료하게 잘 들릴 것 같고요. 좋은 소리가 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이번에는 그 비브라토를 어, 이렇게 연결하고 자연스럽게 손가락을 짚었을 때 어, 그 다음 비브라토 연결하는 방법인데요. 정음에서 어, 플랫하게 밑으로 흔들잖아요. 근데 그거를 바로 미리 비브라토 하는 걸 하기 이전에 예, 쉽게 할 수 있는 비브라토 방법입니다. 일단 어, 스케일 연습 많이 하셔야 되고요. 음정을 정확하게 짚은 다음에 꼭 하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처음에는 첫 박자, 첫 박자는 비브라토를 하지 마시고 두 번째 박자는 비브라토를 합니다. 예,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반 박자하고 한 박자 반은 또 비브라토 합니다. 해볼게요. 네, 그 다음에 이제 십육 분음표하고 나머지는 또, 어, 비브라토를 해봅니다. 네, 이것이 되면 이제 음을 짚자마자 네, 최대한, 어, 그것이 처음에, 에, 비브라토를 하지 않은 상태더라도, 어, 그 다음 비브라토하고 연결이 되기 때문에 예, 그 연결시키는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. 그래서 어떤 원리냐면 느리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게 끝난 다음에 그다음 정음을 짚으시고 이런 식이죠. 그러니까 빨리 하시면 네, 제가 지금 좀 전에 하면서 사 번 손가락이 좀 불편한데요. 어, 많은 분들이 사 번 손가락 비브라토가 잘 안 되신다고 공통적으로 얘기하시고, 저도 마찬가지입니다. 저는 특히 사 번 손가락이, 어, 삼 번 손가락에 비해서 워낙에 또 길이 차이가 많이 나다 보니까 오히려 손가락 긴 것이, 어, 불편할 때가 있습니다. 많은 분들이 손가락이 길면 유리하다고 생각하시지만, 어, 그렇다고 볼 수도 없는 것 같습니다. 예, 손바닥이 크면 뭐 유리한가요? 예, 그건 잘 모르겠고요. 어, 저는 어쨌든 손가락은 길지만 새끼손가락이 조금, 어, 길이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이거를 어떤 식으로 하면 잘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해보니까 결국은, 예, 스케일 연습입니다. 네, 어, 스케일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아주 아, 예, 뻔한 답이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, 어, 특히 삼 도 스케일이나 옥타브 스케일, 그 다음에, 어, 육 도 스케일 같은 그 더블 스탑을 많이 하시면, 어, 정말 도움이 많이 되신다고 전 장담할 수 있습니다. 어, 제가 그랬기 때문에, 예, 전 사 번 손가락을 잘 안 썼었거든요. 그러니까 근데 그걸 안 쓸 수가 없습니다. 예, 곡을 하면서 꼭 써야 되고, 그 다음에 손가락도 항상 짚어야 되고, 되기 때문에 어쩔, 어쩔 수 없이 해야 된다 그러면, 예, 아, 그, 그거를 오히려 더 많이 쓰려고 노력하시면 꼭 본인 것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. 삼 도 스케일 같은 경우는 보통 이런 것 좀 많죠. 네, 이런 연습을 자연스럽게 하시다 보면 사 번 손가락을 제가 짚기 싫어도 이게 자연스럽게 힘을 뺀 상태에서 되고 있습니다. 예, 이런 연습을 많이 하시면 사 번 손가락 비브라토 하시는 것도 처음에는 어색하지만 계속 쓰시다 보면 그래도 안 쓰는 것보다는 훨씬, 어, 유용하게 잘 쓰실 수 있고요. 어, 이번에는 아까, 어, 이렇게 그 한 박자 하고 한 박자 안 하고 이런 부분이 있었는데요. 그러니까, 어, 어떻게 보면 크레센도 할 때는 비브라토가 없는 상태에서, 어, 이렇게 크레센도가 되고, 그 다음에 비브라토 많이 하시다가 비브라토가 없어지면, 예, 이렇게 크레센도, 데크레센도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예. 실제 예로, 어, 모차르트 삼 번 중간 부분에 보시면 no 비브라토에서, 어, 헤어핀이 나오죠. 크레센도, 데크레센도 나오는데요. 그런 부분 표현하실 때 보시면, 네, 요런 거거든요. 예, 그래서, 어, 모차르트 이 번에서도 나오고, 뭐 멘델스존에서도 나오고 여러 가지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요. 어, 이것도 역시 아마추어 분들이라도 한번 시도를 해보시면 아무래도 곡을 표현하는 방법에서 여러 가지로 하실 수 있으니까 도움이 되시리라 믿고요. 어, 오늘은 연주곡을 잠깐 해볼 텐데요. 타이스의 명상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처음에, 어, 비브라토를 미리 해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
네, 어, 의욕은 넘치지만 음악과 좀 안 맞는 것 같습니다. 처음에 어, 하프가 딴딴딴딴딴 아르페지오 나온 다음에 스며들듯이 나오죠. 이럴 때는 비브라토를 아, 약간 처음에만 약간 없이 시작하셨다가 크레센도처럼 들어가시면 아주 어, 좋은 소리를 낼 수 있습니다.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거고요. 어, 오늘 뭐 길지 않았지만 어, 비브라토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시고 또 여러 가지 비브라토가 잘 안 되시는 분이었다면 오늘 어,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이 어, 들고요. 어, 하지만 저도 많이 부족하니까 어, 다음 강의 시간에 좀 더 알찬 내용으로 어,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